중국어 입문 왕초보 대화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발음기호인 한유 핑인 한핀 잘 보시면서 따라 읽어보십시오. 其实多少钱一斤？多少钱一斤？ D-U-O 多 많단 말입니다. 少 S-H-A-O 少 적단 말입니다. 多少를 붙이고 뒤에 자를 조금 약한 듯하게 多少 하고 읽으면은 얼마 이런 말이 됩니다. 一斤 1, 2, 3, 4 할 때 일자는 원래 일성 글자가 맞습니다만은 제1성, 제2성, 제3성 글자 앞에서는 사성으로 읽어줘야 합니다. 一斤 이렇게 읽으십시오. 한 근을 一斤 이렇게 읽습니다. 多少钱一斤? 한 근에 얼마 합니까? 하는 말입니다. 多少钱一斤？您买什么？您买什么？您 너의 존칭에 니의 존칭입니다. 당신. 买什么 M-A-I 买买 돈을 주고 산다고 할 때 买라고 합니다. 판다고 하는 말은 卖 사성입니다. 买 산다는 말이 되고 卖 판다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중국어는 성조가 중요합니다. 您买什么 S-H-E-N 什么什么 이렇게 읽으세요. 무엇 무슨 이런 뜻인데요. 您买什么? 당신 무엇 사세요? 당신 무엇 사십니까? 我要买水果。我要买水果。要 Y-A-O 사성입니다. 저 미스프린트입니다. 일성이 아니에요. 我要买水果。我는 나란 말이에요. 저 要 요 하지 마세요. 要 이야오를 한 음절처럼 붙여서 사성 要 뭐뭐 하려고 하다 하는 말입니다. 동사 앞에 붙었을 때는 뭐뭐 하려고 하다. 我要买水果. 저 과일을 사려고 합니다. 水 S-H-U-I 水 G-U-O 果. 삼성자가 두 개 겹치면 앞에 걸 이성으로 읽으세요. 水果.我要买水果. 저 과일을 사렵니다. 您要哪一个？您要哪一个? 당신 어느 걸 원하십니까? 당신 어느 게 필요하십니까? 要 I want. 원하다, 필요하다, 가지겠다는 말을 要라고 합니다. 哪一个?哪一个? 어느 한 개. 당신 어느 거 필요하세요? 어느 한 개가 필요하십니까? 我要那个黄的。我要那个黄的。我 나란 말이었죠. 要 가지겠다, 원하다, 필요하다. 那个 먼데 있는 것, 저것, 그것 할 때 那个라고 합니다.
我要那个黄的 HUANG 黄黄 누루 황자죠. 的잘 붙여서 노란 것 이란 말이 됩니다. 我要那个黄的 저 노란 걸 원합니다. 您要多少？您要多少？ 당신 얼마 필요하세요? 얼마나 필요하십니까? 给我两斤。给我两斤。给 G-E-I 给 give의 뜻입니다. 给我 하면 나에게 달란 말이 되고 给你 하면 당신에게 준단 말이 됩니다. 给我两斤 저에게 두 근 주십시오. 二斤이라고 하지 말고 两斤 이렇게 하세요. L-I-A-N-G 两斤 이렇게 읽으십시오. 给我两斤 저에게 두 근 주세요. 两斤5500两斤5500 두 근에 5,500원입니다. 5500는 5,005이 아닙니다. 5,500이에요. 이 말은 5500 하나, 5500 백자를 뒤에 붙이나 똑같습니다. 뜻은 5500, 5500 똑같은 말입니다. 5,500. 그럼 5,005은 뭐라고 하느냐? 5005, 0, 제로를 하나 붙여야 합니다. 5005, 0, 0, 0, 뭐 0이 몇 개 있든 하나만 붙이면 제일 뒷자리가 됩니다. 5005 하면 5,005이 됩니다. 5050 하면요, 5,050이 됩니다. 5500 하면 5,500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好，放在塑料袋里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好，좋아요. 네. 放은 넣다, 놓다, 放。在는 어디 어디에 하는 말입니다. Z-A-I, 在. 즈, 즈, 쌍지읒의 의자, 즈. 혀끝을 이빨 뒤에 바짝 대고 즈, 아, 이, 在. 어디 어디에, 어디 어디에서, 어디 어디에 있다 하는 말도 됩니다. 塑料袋,塑料袋里,塑料, 플라스틱, 비닐, 셀룰로이드, 베클라이트 등 가소성 고분자 화합물의 총칭입니다. 그래서 비닐 또는 플라스틱이라는 말이 되는데요. 塑料袋 하면은 비닐봉지가 되겠습니다. 好，放在塑料袋里 좋습니다. 저 비닐봉지에 담아주십시오 하는 말이 되겠죠. 뜻을 아셨으니까는 이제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잘 듣고 따라하십시오. 70多少钱一斤？多少钱一斤？您买什么？您买什么？我要买水果。
我要买水果。您要哪一个？您要哪一个？我要那个黄的。我要那个黄的。您要多少？您要多少？给我2斤。给我2斤。2斤5500。2斤5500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평상 속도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其实多少钱一斤？您买什么？我要买水果。您要哪一个？我要那个黄的。您要多少？给我2斤。2斤5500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 여러분도 이렇게 읽으셔야 합니다. 자, 한 번 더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. 其实多少钱一斤？多少钱一斤？您买什么？您买什么？我要买水果。我要买水果。您要哪一个？您要哪一个？我要那个黄的。我要那个黄的。您要多少？您要多少？给我2斤。给我2斤。2斤5500。2斤5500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好，放在塑料袋里。